<laughs> 지금 머리 기른 지 반년 정도 됐는데 이제 감당이 안 돼가지고 오늘 파마를 좀 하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제주 시내 도착했는데 파마 예약 시간까지 한 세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어, 옷이나 쇼핑하려고요. 티셔츠 세 개 정도 샀습니다. 지금 돈도 안 받고 일하는 백수인데 이렇게 돈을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파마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 어떤, 어떻습니까? <laughs> 이미 봉판이 다 망가져 있는데 어떻게 고치겠습니까? 생각보다 조금 더 서쪽, 좀 더 협재 쪽으로 게스트하우스 하나 잡아놨거든요. 오늘은 그쪽에 가서 자려고 합니다. 제주 시내에서 거기까지 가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아마 스쿠터 안에서 일몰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못생긴 남자의 장발 파마는 끝입니다.
Keep chasing stars, chasing, chasing, chasing stars, chasing stars. You're caught up in nothing, wasting your time.
오늘은 연 게스트하우스에서 자고 이제 나가고 있는데 어디로 갈지 찾아보다가 추천도 받았고 금능해수욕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금능샌드라고 유명한 샌드위치 집이 있거든요. 바로 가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금능샌드입니다. 맛있겠죠? 이건 파니니, 청양고추 파니니. 아, 이거는 현무암, 현무암 닮았지? 현무암 샌드위치. 금능해수욕장이 한적하고 정말 좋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는데 보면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거의 협재해수욕장이랑 비슷한데. 샌드위치 다 먹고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 갈 데가 왜 이리 없지? 제가 아는 게 없어가지고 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여기 포구에 사람들 수영하고 있네요. 와, 좋겠다. 가볼까? 저기 한번 가야겠다. 여기 방파제 따라 가지고 사람들 안쪽에서 수영하고 있는데, 와, 여기 수영 너무 하고 싶은데, 아, 근데 반바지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주유소를 찾아 협재 쪽에서부터 내려왔거든요. 왼쪽 남쪽 끝으로 다 내려왔어요. 제일 남서쪽에 송악산이 있는 거예요, 송악산. 그래서 여기 가보려고 합니다. 송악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의 최남단에 위치한 오름이라고 하는데, 네이버 지도상으로 보면 여기가 높이가 한 백 미터? 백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간단하게 왔는데 지금 인터넷 찾아보니까 두 시간 걸린다는데요. 슬리퍼 신고 왔는데? 긴 바지인데? 여기도 관광지인데 사람이 별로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 벌써부터 경사 이상하다, 잘못됐다 이거. 왔는데 어떡합니까? 가야죠. 갑니다. 뭐야, 정상을 못 간다고? 엄청 오래됐네요. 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지금 유명한 오름 중에 하나인 백약이 오름도 정상부 통제 금지당했는데, 이제 관광객이 많아지다 보니까 오름들이 다 훼손돼가지고 통제하고 또 다시 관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용눈이 오름도 검토 중이라던데, 아, 안 되는데 용눈이 오름. 여기 있는 말들은 때깔이 엄청 곱네요. 야, 니 피부에서 광이 난다. 저쪽은 햇빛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이쪽은 지금 하늘이 보면 구름이 꽉 차 있거든요. 아, 뭐야, 아니네. 어제 제가 묵었던 게스트하우스에서 바다 낚시, 배 타고 나간 낚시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너무 하고 싶어갖고 쿠팡으로 막 찾아봤는데 이 인 이상부터 가능하다 해가지고 그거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포기하고 왔는데, 하, 저거 보니까 낚시가 진짜 하고 싶네요. 아, 너무 아쉽다. 여기 제주도에서 스텝살이 하는 동안 한라산 가가지고 백록담 가려고 하는데 지금 <laughs> 이런 산책로 같은 곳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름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운동 좀 해놔야겠습니다 진짜. 하, 여기 혼자 말고 같이 올 사람 있으면 같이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얘기 좀 나누면서. 하지만 여름에 말고. 와, 매미 소리 완전 웅장하게 들리는데요. 원래 여름 내가 지금 처음 듣는 매미 소리예요. 아, 이 계단만 오르면 있겠지? 쉴꽃이 뛰어간다. 있다. 역시. 하, 좀만 쉬자. 아니, 근데 바다를 바라보고 쉬어라면서 이쪽으로 해놓고 정작 앉으면 안 보여. 바다 보면서 쉬어야지. 어, 여기 좋네. 여기 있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돌고 마지막 마지막 길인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진짜로 산책로 같이 흙밭에다가 지푸라기 좀 깔아놨습니다. 아, 좋네. 아, 이게 산책로지. 아우, 딴 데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청학산 끝!